안녕하십니까, 두유리 아버지입니다. 오늘은 시원하게 냉채, 해물 냉채 함 딸려보겠습니다. 날이 더워서 해물 냉채냐고요? 아닙니다. 저희 마눌님께서 다이어트를 하신다는데 제가 이 정도는 도와줘야 안되겠습니까? 그래서 고단백은 아니지만 타우린과 각종 영양소가 풍부하다고 의심이 되는 아이들을 모아서 저칼로리 해물냉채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제가 보기엔 뺄 데도 없구만 뭘 뺀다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자기야 자기야, 보고 있나? 시키는 대로 했대. 마눌님이 시키는 대로 잘했으니 이제 한번 딸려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냉채 소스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물 200cc에 진간장 3스푼, 식초 5스푼, 설탕 4스푼, 맛소금 5분의 1스푼, 5분의 1스푼? 1분의 5스푼 아니고? 5분의 1스푼? 2분의 1스푼? 아, 5분의 1스푼이 맞네요. 5분의 1스푼, 멸치액젓 1.5스푼, 연겨자 4분의 1스푼을 넣고 연겨자와 설탕이 다 녹을 때까지 열심히 저어주세요. 그러고 소스를 다 만들고 나서 그대로 들이붓지 마시고 맛을 한번 봐주세요. 맛을 보고 나서 새콤함이 부족하면 식초 1스푼 추가하시고, 달콤함이 부족하면 설탕 1스푼 추가, 알싸함이 부족하면 연겨자를 더 넣어주시면 됩니다. 근데 새콤함, 달콤함, 알싸함이 과하면 어쩌냐고요? 새로 만드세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소스가 너무 간단해서 새로 만드시는 게 훨씬 빠릅니다. 저도 사실 한번 새로 만들었습니다. 이제 소스가 잘 섞였으면 냉장고에서 시원하게 식혀주세요. 소스가 냉동실에서 으 하면서 차가워지는 동안 메인 재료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손바닥 크기만한 양배추 3장을 잘게 잘게 채 썰어주세요. 오이 3분의 1개도 가늘게 채를 썰어줍니다. 돌려깎기, 씨 빼고 깎기 이런 거 할 줄 모르냐고요? 할 줄 모릅니다. 그거 할 줄 알면 제가 이어서 왜 일하고 있겠습니까? 그냥 막 썰어줍니다. 잘 삶아진 오징어를 반으로 접어서 채를 썰어줍니다. 오징어 삶는 건 왜 안 보여주냐고요? 그거 봐서 뭐 하시게요? 오징어는 그냥 펄펄 끓는 물에 3분 동안 푹 담가 놓으면 됩니다. 오징어를 잘 깔아준 다음 삶은 새우 20마리도 올려줍니다. 새우 대가리를 자르고 몸통 살만 얼려서 파는 새우는 껍질째 파는 새우보다 많이 짭짤합니다. 꼭 새우를 찬물에 30분 이상 담궈서 짠기를 좀 빼주세요. 안 그러면 짭니다. 짜! 냉장고에 남아돌던 크래미도 적당히 찢어서 올려줍니다. 잘 찾아보세요. 냉장고 어딘가에서 난 누군가 또 여긴 어딘가 하는 크래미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이제 마지막 재료 상추 3장입니다. 원래는 재료 리스트에 없었는데 냉장고를 디비다 보니까 크래미랑 어제 족발 시켜 먹고 남았던 상추가 둘이 같이 붙어가 덩그러니 있더라고요. 그래서 둘 다 꺼냈습니다.
이제 90% 이상 완성입니다. 차갑게 식힌 소스를 재료 위에 잘 뿌려줍니다. 소스가 간이 세고 막 그런 게 아니라서 그냥 원하는 만큼 막 들이부어가 드셔도 됩니다. 소스를 재료에, 아니 재료를 소스에 푹푹 담가가 찍어 먹어도 맛있습니다. 이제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비주얼이 정말 깔끔하지 않습니까? 아니신 분은 어쩔 수가 없고요. 만약 비주얼이 깔끔하다고 느끼신 분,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오!
뭐, 에이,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되나?
섞을까?
일단 섞지 말아봐. 한 번 이래 먹고.
그럴까? 이 소스 여기 양념에 찍어서. 찍먹 해도 되겠다, 찍먹.
엄마.
찍먹이 답이네. 섞어줄 거야, 이제?
응.
맛있다.
한 잔만 더 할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차를 타고.
고맙다. 고맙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클릭, 클릭, 클릭.
얘 나중에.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세요. 더 먹고 싶다. 나도 더 먹고 싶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응, 그래서 새우 더 먹고 싶다.
오징어?
새우.
새우.
새우가 더 맛있다.
한 젓가락 먹고 딱 가야겠다.
야채.